예, 주낙영 시장 그 사회적 거리두기, 우리 이 경주시 전역으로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뭐 굳이 산술적으로 하면 이 점 오 단계 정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주낙영 시장 직접 전화를 한번 걸어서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를 이기는 새로운 일상. 생활 속 거리두기 운동에 동참합시다. 개인 위생수칙 준수와 발열, 기침 증상 시 보건소에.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예, 예.
예, 주낙영 시장님 나와 계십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예, 예, 경주 포커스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야, 나 누구라고?
예, 예, 예.
아, <laughs> 예.
어, 조금 전에 그 회의가 끝났는 모양이죠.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한다는 내용이 있어서 시장님 직접 좀 설명을 들었으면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 오늘 저, 이제 실국장들하고 코로나십구 방역 상황 점검 회의를 갖고, 상황 점검 회의를 갖고, 예, 도청의 역학조사관 의견도 반영을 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또 우리 경주시와 경상북도는 소위 완화된 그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소위 일 점 칠오 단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저희 그 지금 경주시 상황이 워낙 그 위중하기 때문에, 예, 저희 경주시 전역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강화된 이 단계, 쉽게 얘기하면 이 점 이오 단계쯤 이런 단계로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음. 언제부터 시행을 하는 겁니까?
어, 오늘 새벽 영 시부터요.
아, 영 시부터요?
예.
그럼 좀 달라지는 게 좀 시장님 혹시 설명이 가능하시면 좀 설명 주실까요?
어, 우선 유흥시설 오 종, 클럽, 헌팅 포차, 뭐 단란주점 이런 거, 여기에는 집합, 집합 금지가 되는 거고요.
예. 용주점 달란주점. 예, 예.
그다음 대다수 시설에 대해서 식당, 카페 뭐 등등 이게 전부 다, 어, 이십삼 시 이후에 운영이 중단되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현재는.
예, 그걸 두 시간 땡겨서 이십일 시 이후로 운영을 중단합니다.
예, 예.
예. 그거는 뭐 전국하고 똑같고, 어, 저희 시는 특별히 지금 좀 강화시키는 것이 모임 행사의 경우에 어, 정부 이 단계는 백 인 미만으로 인원이 제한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 예.
그런데 이거는 우리 실내 오십 인, 실외 백 인 미만으로 그렇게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예, 예. 어허.
그리고 공공시설의 경우에는, 공공, 공공시설의 경우에는 지금, 어, 정부 이 단계는 경륜, 경마, 경정, 카지노 운영을 중단하고 이외 시설은 삼십 퍼센트 인원 제한을 강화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우리 경주시는 국공립시설하고 예, 경, 경로당을 전면 운영 중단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했고요.
음. 아, 예, 예.
그다음에
국공립시설이라면 예를 들면 뭐 국민체육센터 뭐 이런 겁니까?
뭐 그렇죠. 예. 그 안강에 그 체육센터도 있고 또 뭐 안강 청소년 문화의 집도 있고 뭐 등등 이런 이런 시설들, 이런 시설들에 대해서는 전부 다 운영을 중단하기로 결정했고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종교 활동에 있어서도 예, 정규 예배 좌석수를 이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하고요.
예. 예, 예.
성가대 운영을 자제하는 것.
예.
그 다음에 오늘 제가 또 행정명령을 하나 냈습니다만 오일장의 노점상 예, 운영을 전면 중단하는 그런 내용이, 예, 그런 내용이 그 정부의 이 단계보다는 저희들이 조금 더 강화하는 겁니다.
예, 예. 그거는 제가 아까 방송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나머지는 다 정부 이 단계하고 동일하고요.
요게 이제 안강 강동은 이미 이제 강화된 사회적 하고 있는 것이고, 예.
하고 있는 건데를 이것을, 이거를 이제 그 전 지역으로 확대하는 거죠. 예.
예, 예. 요게 이제 내일부터 적용이 된다.
그렇습니다. 예.
요거는 뭐 별도의 시한이 언제까지 이건 정해놓고 하는 겁니까? 아니면?
어, 이게 이제 정부가 이 단계 하는 게 이십팔 일까지 하도록 돼 있죠.
예, 예,
그래서 이십팔 일까지 시행을 하고 또 정부적 상황을 봐가면서 연장을 할 것인지 여부를 그때 가서 결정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요게 이제 조금 전에 결정된 사항이고,
예, 조금 전에 결정됐는데 제가 저 지금 저 자료를 만들어서 예?
예, 예.
그 담화문을 발표를 하려고 준비를 좀 하고 있어요.
아, 좀 있으면 또 영상 브리핑으로 나올 것 같네요.
예, 영상 보내고 경주 포커스 이제 특종으로 드리는 겁니다.
그럼 또, <laughs> 제, 영상 브리핑을 하시면 또 제 퇴근 시간이 그만큼 늦어지네요.
<laughs>
<laughs> 아, 어쨌든 걱정 많으신데, 이게 이제 아까 제가 방송을 하면서 이제 안강뿐만 아니고 또 다른 면 지역에까지 지금 일가족이 다섯 명이 나오고 있는 상황, 이런 것들하고 무관치 않을 거다, 이렇게, 그래서 경주시 고민이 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예. 예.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우리 경주가 이제 주말에 또 관광객들 보고 관광객들 때문에 이렇게 소득을 기대하시는 특히 뭐 식당이나 이런 데가 많은데 그분들에게 좀 위로되는 말씀을 좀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제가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예.
우리 실국장들하고도 많은 난상 토론을 하고 그랬는데 역시 이런 상황에서는 예, 역학조사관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옳다고 판단이 되고 지금 상황이 워낙 위중합니다.
예. 예, 예. 음.
이 다른 경상북도 다른 지역하고 달리 포항 경주는 이렇게 한 생활권이고 어, 포항은 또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까 우리 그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어제까지는 사실은 안강 위주로만 집중 한정돼서 확진자가 나왔는데 오늘 일곱 명 중에 다섯 명은 내남분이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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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포항에서 확진자하고 접촉을 해가지고 이렇게 오셨는데 이 일가족이 다 그 걸렸어요.
아이고. 예.
그래서 거기는 또 초등학교 중학생 뭐 이렇게 학생도 세 명이나 있고 또 하나 제가 위중하게 보는 거는 안강의 모 확진자인데 안강의 이 그 모병원에서 저, 저 간호조무사를 하시는 분이에요.
아. 예. 예, 예, 예.
이분이 시내 뭐 큰 병원에 일주일간 입원을 계셨어요.
아이고.
그런데 이분이 확진 판정을 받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입원 환자하고 직원하고 한 백오십 명 정도 급히 검체를 해가지고 지금 올려놨는데 오늘 저녁 늦게 되면 그 결과가 나올 겁니다.
아하. 아, 예, 예.
그래서 여기에서 뭐 이상한 결과가 나오면은 이 그동안 그, 그 병원에 출입했던 모든 사람들 다 제가 검체를 해야 되고 상당히 그래서 커질 것 같아요.
어허. 아이고. 예, 예.
또 지금 저희들이 또 유정해 보는 게 이 관광대 도시다 보니까 시민들이 잘 모르는데 부산이나 서울이나 대구 이런 외지 확진자가 경주를 막 돌아다니고 계시거든요.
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 그런 연락이 오면은 그, 그 동선 다 파악해가지고 접촉한 사람들 지금 계속 저 이렇게 격리시키고 검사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게, 이게 그냥 이런 상황에서는 어, 막기가 힘든 겁니다.
음. 예. 아, 예.
그래서 뭐 시장 입장에서는 시민들이 좀 불편하고 또 특히 자영업자, 영세업자들이 힘들지만은 어, 주민의 건강과 안전이 최우선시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좀 이해를 하시고, 에, 정부에서도 뭐 피해 입은 업종에 대해서는 특별한 뭐, 그, 이렇게 보상책 같은 거를 좀 강구를 하고 계신다니까 뭐 저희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에, 정부하고 협의, 협의를 해서 어, 얼마라도 좀 보상이 될 수 있도록 보완책을 마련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안강 쪽에는 지금 북경주 행정복지센터에 설치했던 선별진료소는 오늘로 이제 그게 마감이 됐죠.
마감이 됐는데 이 풍산의 직원이 확진이 좀 됐잖아요.
예. 그, 즉, 그분 가족 백사십오 번, 예, 예.
예, 가족. 예. 그래서 풍산 직원 전, 전 직원에 대해서 예, 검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아, 예.
그래서 내일 풍산 사업장 현장에 선별, 선별진료소를 마련해서 그 직원들 전부 다 검체를 할 계획입니다.
아. 지금 뭐 확진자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하면서 안강 쪽에 특히 그랬고, 이번에 또 이렇게 이러면서 지금 역학조사하는 거나 이런 데도 지금 굉장히 좀 부담이 많이 가고 갈 것 같은데요. 보건소 쪽.
예, 힘이 너무 들죠. 그래서 뭐 지금 보건소 직원뿐만 아니라 우리 일반 직원들도 그 투입을 해서 그렇게 하고 있고, 뭐 읍민동에 근무하는 공중보건의들 그 전부 다 지금 총동원을 시키고 있는데 이게 여의치 않으면은 제가 경주시 의사협회에 좀 도움을 청할 생각이에요.
예. 아, 예, 예. 예, 예. 아, 봄에 우리 선별진료소 운영할 때 좀 도움을 좀 받았죠.
예, 그래, 예, 그런, 그랬던 것처럼 지금 당장은 뭐 내일까지 한번 해보고 힘이 붙인다 싶으면 천상 뭐 의사협회하고 협의를 해서 좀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아, 예. 예, 뭐, 이 와중이라서 제가 그 오늘 뭐 수상 소식은 조금 전에 제가 방송으로 <laughs> 전해드렸는데요. 뭐, 이 부분에 대한 뭐 특별히, 어, 특별히란다.
예, 예.
혹시 소감 짧게 한 말씀 주실까요?
아니, 뭐 저도 뭐 기대를 안 한 상인데 한국공공자치연구원이라고 이 저
예, 예.
음.
전문 사단법인이에요. 이 지방자치 연구하는 데인데 여기에서 어, 좀 이렇게 뭐 나름의 객관적으로 평가를 했, 했던 모양이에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뭐 제가 됐다고 저도 신문 보고 알았어요, 오늘.
아, 그러, 그러신가요?
<laughs> 그래서 뭐 고마운 일인데 그게 제가 뭐 잘한 것보다도, 예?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해준 덕분이죠.
예.
아까 뭐 우리 대표님께서 여러 가지 업적들을 좀 이렇게 소개를 하시던데 뭐 등등 그런 그런 여러 가지 업적들을 객관적으로 좀 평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더 열심히 일하는 제, 제 책으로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고 경마장 부지 오늘 뭐 저희들 또 톱 기사로 올려놔갖고 아까 시장께서 인사 말씀하신 것도 전체 영상으로 나갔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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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좀 축약해서 혹시 뭐 의의라든가 이런 거 한번 말씀 주실 수 있으시면?
아시다시피 그 경마장 부지는 어, 대통령 공약 사업으로 이게 추진되던 건데 뭐 여러 가지 정치적인 요인이 좀 작용을 해서 사실은 뭐 다른 지역을 뺏긴 건 아닙니까, 그죠?
예.
<laughs> 그런데 이제 그랬으면은 어, 그걸 뭐 다른 대안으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풀어주셨어야 되는데 그냥 사적지로만 묶어놓고 이십오 년째 그런 방치되고 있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동안 이거를 이제 풀기 위해서 여러 차례 뭐 노력도 하고 그랬는데 이게 쉽지 않았죠.
예, 예.
않았, 않았는데 어, 제가 이제 문화청장한테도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직원들도 아주 뭐 열심히 했어요. 해서 어, 이거는 어쨌든 그 마사회가 이제 땅을 가지고 있는데 자기들 공매를 한번 하려고 해도 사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이제 문화재청에서 돈을 대기로 하고 칠십 퍼센트를 대고, 어, 도하고 시가 삼십 퍼센트로 나눠서 대고, 그래서 그 땅을 이제 저희들이 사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사고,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정-, 종합정비계획 수립하고, 종합정비계획의 결과에 따라서 사적지에 대해서는 칠십 퍼센트 이상 또 저 정부가 국비를 지원해 줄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 개발하는 부분은 또 국비 받아서 일부 개발하고, 제가 오늘 또 그 문화재청장한테 강하게 좀 지-, 건의를 했다시피 사적지가 너무 광범위하게 지정돼 있어요.
그렇죠. 그 전체가.
그래서, 어, 그 매장 유물이 없는 것으로 밝혀진 그 나머지 지역은 좀 풀어달라.
예. 음. 예.
풀어서, 어, 우리 경주시가 좀 유용하게 좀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건의를 드렸습니다.
예, 예. 뭐, 그 말씀, 예, 예.
앞으로 연구를 좀 더 해가지고 그, 그게 보문단지 바로 옆에 있어서 너무 귀중한 땅이니까 잘 좀 활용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제 질문할 건 많은데, 뭐, 오늘 워낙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지금 강화된 거리두기 이 단계로 격상을 하고 이런 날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뭐 늘 그 방송 아니면 영상 브리핑 때마다 시민들에게 이제 뭐 방역 수칙 잘 지켜달라 이런 말씀을 늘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또 오늘 지나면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또, 또 아무래도 연말이기 때문에 뭐 대개의 경우 모임들 취소도 많이 하고 그러긴 하더라 합디다만, 그래도 그 시정 책임자로서 우리 시민들한테 좀 평소보다는 훨씬 좀 다른 상황이 지금 맞이하고 있는 국면인데 혹시 당부 말씀 있으시면 끝으로 한 말씀만 주십시오.
예. 예. 예, 연말 연시를 맞아서 여러 가지 모임도 계획되고 있, 있습니다만은 어, 지금 좀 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예, 가급적 하여튼 모임을 자제해 주시고요.
예.
어, 제가 뭐 이게 이 단계 여러 가지 기준들을 발표를 합니다만은 그보다도 주민들 스스로, 시민들 스스로 지키는 게 중요하죠.
예.
전번에 그 우리 대구 경북 방역 잘했지 않습니까? 그 어려운 상황에서 그때 에, 우리가 뭐 좀 여러 가지 뭐 그 의료적인 뭐 그 의료진의 희생도 있었고 또 의료 시스템도 좋았고 뭐 그런 측면도 있지만은 사실은 저는 대구 시민, 경북 도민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잘 참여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고 그 덕분에 우리가 극복해낼 수 있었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그런데 요즘 보면 서울 수도권의 뭐 젊은 친구들이 아주 그, 그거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걸 내가 걱정을 하는데, 예, 적어도 우리 경주 시민들은 스스로 좀 자제를 하시고, 최, 최, 하여튼 가급적이면 외출하지 마시고 조용하게 집에 머무심으로써 이 차단하는 한 이 주간이 고비거든요.
예. 그렇죠. 예.
요 고비만 잘 넘기면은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적극 좀 협조해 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도권 쪽에도 관광 오지 말라고 좀 그래야 되겠습니다. 당분간은.
어, 연말 연시맞아서 또 그 수도권에 계시는 그 부모님들 찾아뵙는 분도 있을 테고 또 거꾸로 또 부모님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그런데 이번에는 막 영상으로 서로 안부 전하고 이렇게 <laughs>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경주로. 그렇죠. 예. 전에 보니까 해남인강 이쪽에서는 그때는 뭐 추석이어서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 실제 이제 어르신들한테 공무원들이 직접 영상통화도 연결도 해주고 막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저도 그, 그런 거 한번, 그, 한번 <laughs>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찍어가지고, 예?
예. 예, 예. 그렇죠.
에스엔에스 잘 못하시니까 이렇게 보내드리는 뭐 그런 것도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바쁘신데 이렇게 또 직접 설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제일 아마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이 가장 빨리 소식을 오늘 티엠 덕분에 그, 그래도 고맙습니다.
예. 예.
뭐 고마, 고맙고요.
다른 언론, 다른 언론인한테 욕 안 넘어갈까 모르겠어요.
<laughs> 다른 언론도 라이브 하라 그러십시오. <laughs> 라이브 하니까 뭐 이런 거 전해주신 것 같고 이따 또 영상 브리핑 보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